아유타야 쏭크란 물축제 맞이해서 아유타야 왔어요. <laughs> 신났어. <laughs> 아유타야 와따이 차이몽콜 사원 왔어요. 이십 몇 년 만에 와본 것 같습니다. 차 그렇게 세워놔도 돼? 그렇게 세워놔도 돼? 삐딱하게. 이게 보일 때는 여기가 사람이 많은 건데 아무나 매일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저의 아이스크림.
어, 이, 이거, 이거. 이네 그 아이스크림이구나. 어? 어, 티미하고 이거 파는 아이스크림. I know.
예뻐요?
이뻐, 이뻐. 어.
예뻐.
수, 수어이.
แล้วเรามี
티미네 하는 아이스크림. 코끼리도 있고, 뭐, 킥복싱도 있고. 아유타야 뚝뚝이. 툭툭 투어. 툭툭 투어. 저거 타고 이제 한 바퀴 돌러 가나 보네. 서양인들도 송크란 물축제 왔다고. 예. 쏭깐.
우리는 저 티미 에스 용이 아이스크림 유명한 사원에다 갖다 놓고 그렇게 파는 아이스크림 지네 매장 매, 매장 온 거예요.
หยิบให้อา ป้าอันนึงอาป้าเอารส อะไรคะ ชาไทยไหมอา ป้า
이렇게 홍보한다고. 쓰리디 아이스크림.
สแกนให้อาป้าหนึ่ง
어?
ข้าวเหนียวมะม่วง
마무왕 폼아오.
ข้าวเหนียว มะม่วง
마무왕.
เอามะม่วงใช่ไหมคะ อาป้าเอามะม่วงสแกนค่ะ
밥. 밀당하이. 마무왕. 마무왕 망고. 망고 아이스크림.
Mango ไอซ์
망고.
ป้าแป๊บนึง Wait a minute.
นี่ให้ให้น้องคนนี้น่ารักค่ะป้า
라락 수어이.
พี่พี่ช่วยฉันหน่อยค่ะ เซ็นหน่อยค่ะ โชว์ใบโชว์ใบ
어.
มาเป็นเซ็ต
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รับ
Thirty-two.
어?
Thirty-two.
이십이.
T two.
씨투?
Yeah.
오, <laughs> 거리냐? 여기가 왓 야이 왓 차이몽콜.
ชัยมงคล ใหญ่ชัยมงคล
비 좀 왔다고 하늘이 깨끗해졌네. 아유타야에서 최고의 오래되고 멋진 사원입니다. 마무왕 망고 아이스크림. 가운데 부처님 딱 앉아 계시네. 날 더운데. 태국 최대의 명절 송크란 Water Festival. 부처님한테 시원하게 물 뿌려주는 거네. 송크란 오늘 시작하는 날입니다. 이제 밖에 나가면 이제 온 태국 온 동네가 물 뿌리는 축제. 아무나 막 뿌려요. 내 더위 너 가져가라. 하, 덥긴 덥네요. 태국, 태국 일 년 동안 최고 더울 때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행사를 하는 거예요, 송크란. 내 더위 너 가져가라 그러고. 푹푹 찝니다, 쪄.
공, 불공 공들이시는 신자분들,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아유타야 툭툭이 완전히 컬러풀하네요. 빨강, 초록, 파랑, 아유 아주 멋지네, 멋져. 여유가 있는 동네예요. 티미, 용이, 예스가 저 망고, 또 코코넛, 뭐 두리안, 과일, 태국 과일, 열대 과일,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납품하는 매장 중에 한 곳이라는데 이렇게 가끔 와서 매장 관리하는 거죠. 이 매장도 하루에 한 백 개 정도 판대네요. 네.
สวัสดีค่ะ
아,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เจ้า ผมมาจากเชียงใหม่
สวัสดีค่ะ
예, 아이스크림 매장 홍보, 홍보하는 아가씨인데 더워서 차에 들어왔대요.
ไอศครีม So hot นะ
<laughs> 알스와이 이뻐요.
Thank you.
어휴.